특전사령관이 이제 민주당에서 덮어 씌우잖아요. 너 내란이다. 너 살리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너 내란 임마 쓰리스타가 내란 가담했으니까 너 사형이야. 하니까 곽종근이 쫄겠죠. 민주당에서 막 협박하니까.
예.
그래서 친구한테 이제 야, 큰일 났다. 내 보고 양심선언 하라 하는데 양심선언이 뭐겠어요? 민주당 시킨 대로 하는 거예요.
아하.
그래야 민주당에서는 이제 회유하겠죠?
예, 예.
야, 니는 내란죄 안 덮어 씌울 테니까 민주당 말을 들어달라. 그 짓을 한 게 김병주 의원이야. 예? 그게 박선원 의원이잖아. 그건 헌법재판소의 심리과정에 드러난 거야 이미.
예.
그런데 어젯밤에 새로 드러난 것은 증거가 또 나온 거야.
아.
곽종근이 그 자기 음성 녹음이 있는 친구랑 통화한 게 이제 지인하고 통화한 게 나왔잖아요.
구술 증거가 나왔다. 예. 예.
야, 큰일 났다.
예.
내 지금 내보고 양심선언 하라고 자꾸 저기 왜 그럼 내란죄를 덮어 씌운대 라고 했잖아. 막 울먹이면서. 내 진짜 열받던데 이번에 군인들 보면 군인은 제가 병장 출신이지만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사는 게 군인이라고 배웠는데 이 쓰리스타가 되는 게 막 쳐울고 씨 군인이 말이 되냐고.
그렇죠.
네. 이진우 그봐 수방사령관 멋있잖아. 국방부 장관 시켰다. 명령했다 나는. 그게 군인 아니야? 특전사령관이 되는 게 곽종근 쪽팔린다. 야 진짜 쓰리스타가 되는 곽종근 사령관이 와서 막 울고 하는 꼬라지 보면 이거 야 진짜 군인정이 썩어 빠졌어. 이래가 북한 공산 쳐들어오면 지키겠어요? 우리 전부 진격 앞으로 돌격 앞으로 가면 가야 돼. 지금 군인이 왜 계급이 있는데? 전투에 임할 때는 계급에 따라 명령을 수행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곽종근 사령관 보세요. 울고 쪽팔리지 않나 진짜. 어? 거기다가 그만 보세요.
예.
민주당이 회유했는 게 드러났잖아. 예? 드러났잖아요. 양심 선언해라. 니 안 그러면 내란죄 덮으시고 있다 하니까 그 다음 그 리허설 했다는 게 드러났잖아요. 김병주 의원 TV에 가서 또 유튜브 TV에 가서 출연했잖아. 어? 이게 지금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은 자 공수처에서 오동훈 역시 마찬가지로 그 영장 쇼핑이야 지금 이제 검찰로부터 수사받고 있어요. 가짜 체포영장, 가짜야. 대통령은 가짜로 지금 구속돼 있다고. 불법에서 구속돼 있다고. 두 번째, 지금 그 내란 혐의 덮으시고 있는 게 무죄가 된 거예요. 이거는 국민들이 알아야 돼. 그래서 비상계엄 이꼬로 내란이다 했는데 이제 실체가 다 드러나고 있어. 이런 말 있죠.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고 어둠은 빛을 이길 수가 없어.
네.
전한길을 이야기하면 진실이잖아. 제가 뭐 무슨 이득 얻으려고 내가 뭐 국회의원도 아닌데 권력 잡으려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저는 2030 세대들에게 국민의 진실을 알리고 싶어서 이 방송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걸 알면은 아! 비상계엄 이꼬로 내란이 아니라는 게 드러나죠. 내란도 이제 가짜야. 이거 조작이야. 이게 국정문란이야. 민주당에서는 해서는 안 될 짓을 용서받지 못할 짓을 한 거야 지금.
제가
예? 대통령 내란으로 덮어씌우려고 예?
아하.
회유한 거잖아. 이거는 진짜 헌정 파괴 사건이야. 대통령을 집어넣어 구속시키고 내란죄 덮어씌우려고 조작한 거잖아 지금. 예? 이거는 국민들이 가만히 있으면 이거는 앞으로 두고 보십시오. 김병주 의원하고 곽선원 민주당 의원들은 해서는 안 될 짓을 한 거야. 조작을 했어. 그럼 윤석열 대통령 지금 억울하게 구속돼 있고 억울하게 내란죄 누명을 쓰고 있다고. 결국은 제가 말씀드렸잖아. 거짓은 진실 이길 수 없다고. 다 드러나고 있잖아 지금.